우유부단이라는 곳이네요. 여기 뭐 목장이라고?
응. 소, 돼지, 종주마.
안개 때문에 보이는 게 없군요.
요거네. 보이네, 희미하게.
오 분만 줘도 되겠다. 그래서 나 홀로 나무야.
찍을 거야?
대여 업체가 등장했습니다. 이게 장사가 되니까요. 업체들 다 그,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기다리셔야 돼요.
어, 그렇네.
어, 두 개라 그랬어. 나 빨간 거만 보이는데 여기 오니까 또 하얀.
귀엽다.
야, 하얀 거는 못 간다.
빨간 등대랑 하얀 등대. 말, 뭐, 말 모양?
들어가.
멀어서 못 가는.
저쪽에.
아, 아, 그래서 저기서 찍는구나.
어디서 들러 가볼까? 저거는 해조류 같은 거 먹고 사는 건가?
그걸 또 봤어?
어, 많이 있어?
<laughs> 어, 난 못 보겠어. 너무 징그러워. 무지개 해안도로라는 곳입니다. 사진 찍으러 많이들 오신대요. 이렇게 색깔이 다 무지개 색깔이라서.
저거 저거 나무나무 하루방 저기
예쁘겠다. 정아야.
생겼는데 아저씨네.
맞아.
항공에서 이번 여름 초특가 이벤트를 하고 있죠. 구천구백 원.
오늘의 저녁 장소. 밥 먹으러 왔어요. 연근튀김이랑 감자 샐러드. 여기서 직접 만드는 달콤한 옥수수 수프입니다.
지금 귀에서
고생한 하루다.
좋았어.
비와도 좋아.
응?
비와도 좋아. 클라우드 생맥주.
하루다 내가 먹어야 거야.
와사비가
광어, 연어, 고등어회, 단새우, 갈치. 처음 들어보는 것도 많고.
원래 그렇게 먹는 게 정상이에요.
제일 유명한 건 성게?
우리나라 귀찮아 그냥.
다음에 오면 거기 가자.
어디요?
갈치도
그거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다섯 가지라 했지. 그럼 열네 개 남았어.
감사합니다.
더 먹어도 되지?
응. 아니, 일 종은 무슨 일 종이야. 이 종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갈치회입니다.
서울 강남에는 이 신선한 재료가 없어서 못하겠지?
음. 부족해서 초밥도 시켰습니다. 여섯 개, 여섯 개 똑같은 게 나오네요.
오래된 집들이 진짜 많거든요.
둘이 왔으니까 그냥 나눠 먹기 좋게 이렇게 해줬어. 사진 다 찍었어 아까?
응, 다 찍었지.
주방이랑?
뭐, 이거 봐.
아, 그러게 이렇게 좋은 하늘을 잊어보네.
역시 우리 엄마가 밥 먹을 때는 날씨가 개고 엄마가 여행할 때는 하늘이 흐리지.
야! 아직 여행 끝? 여행 중이야.
이거 번호판 다 가려야 되는데, 씨. 와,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야, 이쪽도 해가 지는 거야?
<laughs> 응.
이게 서쪽이야?
어, 여기 서쪽이잖아.
이쪽이 자연스러워서 신기하다.
어우, 날씨 너무 좋아. 저게 뭐 한치잡이배?
아유, 응, 한치잡이대. 그러니까 비행기 딱 내릴 때 햇빛이 이렇게 딱, 딱 올라오는데 저 해가 안 나오는 게 문제지.
응.
이게 일곱 시 반밖에 안 돼서 편하구나.
엄마 거기에 손 올리면 벌레 온다.
어디?
좀 전에 봤는데. 여긴 해변은 아니지. 여긴 그냥 항이지.
항구?
손 한번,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어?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laughs>
좋아요. 술 먹어서 좋아요.
아니야.
기분도 좋아졌어요. 말씀.
해가 벌써 졌군요. 안 보이네. 동문시장, 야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뭔가 북적북적 거리네. 근데 보니까 또 먹고 싶긴 하다. 딱새우회.
야, 해물 좀 먹겠냐?
종류도 많은데. 배달크림 새우 맛있겠다. 맛있겠다고요. 엄마 내가 들게.
딱새우만 있는 거 팔천 원, 만 오천 원.
딱새우 하나 드릴까요? 딱새우만. 완전 달콤하고 맛있구만요. 우리 엄마는 제주도 마지막 날이지만 나는 며칠째야. 화, 수, 목, 금, 토, 일. 제주도 육 일차다. <laughs> 야시장에서 사서 갑니다. 여행 소감이 어떠시죠?
어우, 너무 좋아요.
<laughs> 굿이에요?
아, 그 바다. 연초록빛 바다.
예쁘지?
어.
이래서 제주바다, 제주바다 하나 봅니다.
아, 진짜 너무 예뻐.
젓가락 없어서 편의점에서 뭐 사면서 젓가락 들고 올 생각입니다. 이렇게 영상 찍으면 저 창문에 우리 엄마의 발이 나오네. <laughs> 응.
아, 그래?
아니야, 상관없어. 딱새우회랑 이거 뭐였지 이름? 무슨 폭탄이었는데. 무슨 폭탄이었는데. 마지막 날 밤의 만찬입니다. 짠 한 잔, 짠 한번 하시죠.
이걸로 할까?
응.
품딱으로 이게 낫지?
짠. 작은 걸 사와서 작은 거 사와서 속상해.
난 많아도 못 먹어. 반은 잘라줬네. 잠깐만.
흑돼지야? 아니 이거 그거잖아. 새우 뭐 게살?
안에는 새우고 겉에를 겉에를 고기로 고기로 감싼 거였어.
우리 왜 이렇게 새우를 못 먹어서 야단이야. 음.
서울에서 종로에서 볼일 끝나고 이걸 먹으러 가서 딱새우가 있다는데 냉동으로 와서 그냥 주는 거고 머리는 쪄주는 거야.
응. 응.
까만데 냉동인 거야.
짱맛. 응.